임문수의 진성카 유튜브 채널 상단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검색창에 임문수의 진성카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에서 다양하고 좀 더 많은 매물을 검색하여 상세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진짜 성실한 중고차 진성카 임문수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소모성과 엔진미션 신차 보증이 짱짱하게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이십이 년 칠월에 등록됐고요. 더뉴 렉스턴 스포츠칸 이 점 이 사륜 익스페디션 모델입니다. 일 인 신조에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아마조니아 그린, 펄이 들어간 국방색 칼라에 실주행 삼만 킬로미터대입니다. 적재함에는 루프탑 전용 오브로 롤 바와 슬라이드 커버, 체크판 바닥재도 시공이 되어 있고요. full set undercover와 오프로드 사이드 발판, 리어 스텝도 적용됐습니다. 후측방 차선 이탈 긴급제동, 앞차 출발 알림, 차동기어 파이브 링크, 쓰리디 around view와 인포콘까지 적용됐고요. 판매가는 삼천삼백구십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요즘 핫한 칼라이죠. 아마조니아 그린 국방색입니다. 승차감 또한 일반 승용차처럼 상당히 좋습니다. 제일 중요한 하체 관리 상태부터 확인할게요. 엔진 하부는 full set undercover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지면과의 간섭도 없었습니다. 운전석 로안과 등속 조인트 고무주름감도 깨끗하고요. 쇼바 상태도 상당히 양호합니다. 조수석 서스펜션도 깨끗합니다. 전면부 하체 관리 상태도 완벽합니다. 자, 범퍼 맨 하단부에는 익스페디션만의 보조 범퍼인 notch bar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정중앙에 레이더 감지 센서도 깨끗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번호판마저도 깨끗하고요. 상부에 신형 그릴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입체적인 문양으로 상당히 고급지고요. 음각형 칸 레터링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헤드라이트와 안개등도 정말 깨끗합니다. 조수석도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본네트에는 돌방 하나 없이 깨끗하고요. 안쪽에 익스페디션만의 인터쿨러 가니쉬도 예쁘게 자리 잡고 있어요. 전면 유리는 진하게 열차단 썬팅 필름이 시공이 되어 있고 기포나 크랙도 없습니다. 측면에서 바라보겠습니다. 본넷, 휀다, 범퍼 간에 단차가 일도 없고요. 오버 휀다 가니쉬도 깨끗합니다. 이십 인치 블랙휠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생활 기스조차도 없습니다. 타이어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휀다 안쪽으로 대구경 스프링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어떠한 험로를 주행을 한다 할지라도 차체를 완벽하게 잡아줄 것 같습니다. 휀다 사이드미러, 운전석, 조수석, 뒤 휀다 라인까지 측면에서 바라봤을 때 단차, 굴곡, 색상의 변화도 없습니다. 단지 운전석 문과 조수석 문 라인에 생활 기스가 이렇게 눈에 띄게 보이시죠? 출고 결정이 되면 깔끔하게 복원을 해서 출고를 도와드릴 예정입니다.
차체 하단부에는 오프로드 사이드 발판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승하차 시에 도움을 받을 수 있고 차체 외관 보호 역할도 해주고 있습니다. 운전석 뒤에 휠 상태도 신품격 상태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고요. 타이어 상태도 상당히 좋습니다. 적재함 상부에는 루프탑 텐트를 올릴 수 있는 오브로 롤 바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사이드면에는 브라켓만 장착하면 어닝까지 추가로 설치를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후면부를 바라볼 텐데요. 역시나 하체 관리 상태부터 바로 확인할게요. 제일 먼저 보이는 게 요소수통인데요. 지면과의 간섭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뒷대우를 가로질러가는 레터럴 바도 깔끔하고요. 후륜 대구경 스프링 또한 상당히 믿음직스럽습니다. 차체 원 하부 판넬 또한 뽀송뽀송합니다. 후면부 하체 관리 상태도 완벽합니다. 범퍼 맨 하단부에 리어 스텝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적재함을 활용하실 때 도움을 받을 수 있고요. 사용을 다 하시면 앞으로 밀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뒷범퍼 상부에는 몰딩 처리가 되어 있어서 차체 범퍼를 보호해주는 기능을 하고 있고요. 리어 게이트 전면부에는 칸 레터링이 들어가 있는 가니쉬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게이트 한번 열어볼게요. 자, 한 번에 내려오지 않고 트렁크 도우미 장착으로 각도까지 조절하면서 안전하게 내릴 수가 있습니다. 슬라이드 커버는 줄을 잡아 당긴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살짝 쳐줍니다. 그 상태에서 밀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바닥에는 체크판 바닥재가 풀로 입혀져 있어서 원 바닥재도 보호를 할 수 있고 미끄럼 방지 역할도 해주고 있습니다. 적재함 안쪽에 내부 커버도 잔기스 하나 없이 깔끔합니다. 슬라이드 커버는 줄을 잡아 당기기만 하면 자동으로 식음 장치가 걸립니다. 게이트는 가볍게 닫아주시고요. 자, 조수석 라인입니다. 운전석에는 살짝 흠집이 있었지만 조수석 라인은 흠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하게 관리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휠 네 짝 모두 잔흠집 하나도 없고요. 타이어 네 짝 모두 신품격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서 상당히 좋습니다. 이제 내장재 관리 상태도 확인할게요. 운전석 문을 개방할 시에 하단부에 웰컴 라이트 기능도 있어서 어두운 곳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고요. 문 맨 하단부에 기스 방지용 커버도 붙여져 있습니다. 우레탄 소재도 깨끗하고요. 버튼에도 칠까짐 하나 없습니다. 운전석 시트 날개 부위에도 잔주름 없이 깨끗하고요. 엉덩받이 꺼진 현상도 없습니다. 조수석 시트도 관리 상태 상당히 좋아요. 운전석 뒷문 도어 트림도 깨끗하고요. 하단부에 역시나 발자국 나지 말라고 커버도 입혀놨어요. 뒷좌석 열선 시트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뒷좌석은 사람이 전혀 탑승하지 않은 듯 신차 출고 이후 상태 그대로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면에는 코일 매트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자, 이제 차량 안에 탑승을 해서 시동도 걸어보고 어떠한 옵션이 있는지 바로 확인하겠습니다. 자, 차량 안에 탑승을 했고요. 바로 시동 걸어볼게요.
일발 시동 스피드 있게 잘 걸리고 있고요. 엔진룸에서 전달되어 오는 미세한 진동조차도 없습니다. 계기판 상태 확인할게요. 계기판상 실주행거리 삼만 구백육십칠 킬로미터 확인되고 있고요. 경고등 하나 떠 있지 않습니다. 사이드미러 코너에는 차선 변경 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후측방 센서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왼쪽 무릎 위에 차체 제어 미끄럼 방지 차선 이탈, 오토 스탑 전후방 감지 센서와 쓰리디 around 버튼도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사이드에는 요추 받침대와 전동 시트 버튼 활성화되어 있고요. 가죽 핸들 관리 상태도 상당히 좋아요. 핸들 좌측에는 핸들 열선, 블루투스 오디오 버튼 활성화되어 있고요. 핸들 우측에는 기본 크루즈와 내비게이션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전면 유리 상부에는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도 들어가 있습니다. 센터페시아 정중앙 상부에는 floating 스피커도 예쁘게 자리 잡고 있고요. 정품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후진기어 넣어볼게요. 쓰리디 around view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카메라 화소도 실사 카메라처럼 정말 선명합니다. 주정차 하실 때 도움을 받을 수 있고요. 쓰리디로 전환을 한 후 삼백육십 도 버튼을 누르면 손으로 가볍게 터치를 해서 한 바퀴 회전을 시켜주면서 주변 상황을 안전하게 체크할 수 있는 신박한 기능이 있습니다. 홈바 버튼, 공조기 버튼, 하단부에는 운전석, 조수석, 열선 쿨시트 모두 적용이 되어 있고요. 바닥면에는 시거잭 두 개, 유에스비 단자 두 개, 핸드폰을 무선 충전할 수 있는 충전 단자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기어 게이트 바로 옆에 드라이브 모드는 노멀, 스포츠, 윈터 세 가지 주행 모드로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쌍용 자동차만의 특징이죠. 이륜, 사륜을 수동으로 조절할 수 있는 다이얼도 있고요. 운전석 armrest는 빌트인 공기청정기도 적용이 되어 있어서 쾌적한 분위기를 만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익스페디션만의 풀 패키지 옵션을 확인을 했고요. 마지막으로 엔진 사운드 체크하고 영상 마무리할게요. 본네트를 개방을 했고요. 엔진 사운드 바로 체크하겠습니다. 와우, 리듬 깨지는 것도 없고 엔진 정숙함 상당히 좋고요. 신차 보증기간도 짱짱하게 남아있기 때문에 걱정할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엔진룸 관리 상태 최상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어떠셨나요? 짱짱하게 신차 보증이 남아있고요. 일 인 신조에 삼만 킬로미터대의 짧은 키로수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진성카 대표번호로 전화를 주세요. 시간의 구애를 받지 않고 제가 직접 전화를 받아서 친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멀리 계신 고객님들께는 안심할 수 있는 탁송거래도 도와드립니다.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셔서 매일매일 새로운 차량을 확인하세요. 지금까지 진짜 성실한 중고차 진성카 임문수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